생생한 후기와 판매 내역으로 증명된 장사 가이드북, 장사를 배우고 싶은 분들을 위한 장사 가이드북을 배포하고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를 참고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머찐입니다. 드디어 이제 방학 성수기가 돌아왔는데요. 5천만원에서 200억까지 모았는데 이제 앞으로 조금 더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매장에 확실히 템들 올라오는 거 보면 장사 경쟁자가 많이 줄은 느낌이 나요. 이럴 때일수록 기회를 더 잘 잡아서 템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성수기 얼마를 더 벌 수 있을까요? 자, 기대가 됩니다. 자, 현재 평일이기도 해서 바로 핑크인 모자 장사를 한번 해주도록 할 겁니다. 지금 핑크인 모자가 되게 저렴하기도 하거든요. 지금 추업도 잘 달려 있어서 오, int 5 붙었다. 요거 바로 갑니다. 자, 요거 사주고, 자, 요것도 사줄게요. 자, 요거 두 개. 자, 미라클 방어구 마력 바로 사줍니다. 4개에다가. 자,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자, 미라클 방어구 마력을 바로 발라주면 돼요. 잘 발려야 되는데 그래도 한 12 이상은 붙어주는 게 좋아요. 오케이, 12, 딱 12 붙었다. 나이스. 자, 잠재능력 하나 사주고요. 자, 큐브 돌려줍니다. 아, 이 큐브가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큐브에서 조금 비용을 많이 아껴주는 게 좋긴 해요. 노려보도록 할게요. 그건 뭐 금방 띄울 겁니다. 봐봐, 이렇게. 오케이, 떴다. 나이스. 요렇게 해서 완성을 했고요. 자, 요거 한번 판매해보도록 할게요. 자, 하루컷 나이스. 한 4천에서 5천 정도 벌은 것 같아요. 이게 조금 더 경쟁력이 있던 이유는 바로 추업에 있습니다. int 오면 마력 1 정도가 더 붙는 효과가 나거든요. 근데 추업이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를 했죠. 이런 디테일 알려주는 멋진 유튜브 구독! 자, 그리고 스태프 지금 남는 게 하나 있어서 그것까지 제작을 해주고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7천. 아, 좀 아쉽다. 이런 부스트 있는 게 되게 좋거든요. 손주로 갑니다. 7천만원. 와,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지금 스태프들 매물이 진짜 없는 거 보이세요? 와, 근데 에디잠자가 많이 비싸다. 에디잠자 일단 한 장 사줄게요. 대신에 널큐는 좀 싸다는 겁니다. 요거 한 50개면은 마력삼퍼 뜨겠죠? 제일 큰 변수는 이 에디잠자가 잘 붙냐 안 붙냐거든요? 아, 한 장만에 붙어야지 이게 조금 마진이 좀 남을 것 같은데. 오, 나이스. 한 장 컷. 아, 공격력 2퍼, 씨. 두 개만에 공격 2퍼가 나와버리네. 봐봐, 봐봐, 봐봐. 공격력퍼 뜨면 이렇게 공격력만 뜬다니깐요. 공격력퍼가 저렇게 잘 뜨면은 마력퍼가 거의 안 뜨더라고요. 봐봐, 봐봐, 봐봐! 최대한 안 들어가는 게 좋아요. 와, 씨. 와, 너무 안 뜨는데? 와, 떴다. 오, 마력퍼 떴네?
요거 두 개 만드는데 진짜 시간이 정말 얼마 안 걸린 것 같은데 한 10분이 채 안 걸린 것 같긴 해요. 그래도 한 2, 3천원 정도 벌은 것 같습니다. 물론 두 개가 팔린다는 전제하긴 하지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안녕! 자, 여러분 드디어 성수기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이제 돈을 한번 또 쓸어 담아 볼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 쇼케이스 발표 후에 이제 매물들이 쭉쭉 나가는 걸 좀 확인이 가능한데요. 지금 단순하게 요거 70급 정도, 그리고 요것도 70급 정도인데 이게 한 1억 5천, 1억 6천에 나갔어요. 요것만 해도 마진이 정말 클 겁니다. 자, 한번 마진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대충 이게 지금 6천만에 올라와 있거든요. 요거는 제가 바로 살 겁니다. 자, 6천만원에 지금 앱솔랩스 재료를 구매를 했고, 자, 이 이후에는 큐브를 돌릴 거냐 안 돌릴 거냐가 정해지는데요. 현재 additional 공격력만 붙은 게 한 3,800만원 정도 올라와 있어요. 그럼 힘 9%가 얼마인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현재 힘 9% 달린 장갑 재료는 4,700만원. 큐브를 돌리실지 안 돌리실지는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선택사항인데 대체적으로 큐브를 돌리는 게 마진율이 보통 좀 더 높습니다. 일단 수완 큐브 가격이 너무 저렴하고 운이 좋으면 12%가 뜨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그렇게 마진 차이가 심하지 않다면 그냥 사서 진행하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남의 시간을 사서 하나의 템을 더 생산해내는 장사를 하는 거죠. 자, 그럼 저는 그냥 이거 하나 사줄게요. 자, 저템 제작은 다음 편에서 쭉 보는 걸로 하고요. 개봉박두! 자, 중요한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서 이번에 쇼케이스에서 장사에서 가장 중요한 패치는 아마 스타포스 개선일 것 같아요. 이 중에서 15성 강화 하락 시스템 삭제인데 이게 현재 진행 중인 기존 토드 장사에는 큰 영향은 없을 것 같고 17성템에 영향을 줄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마진도 높고 더 다채로운 장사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